누가복음 21장 1절에서 5절 교회의 기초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전을 세우는 것은 무엇일까요? 성전을 세우는 것이 무엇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합니까? 성전을 세우는 것은 직접적으로 제가 말하면은 물질이죠. 교회를 세우려면 물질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물입니다. 모세가 세운 성막의 재료는 모두 12지파가 내어놓은 예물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것은 외적으로는 예물이고 헌금에 기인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교회를 세울 때, 건축할 때 예물 그리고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지요. 근래는 물질 만능주의고 또 헌금에 대한 많은 불신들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교회 안에서도 헌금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이 매우 조심스러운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덮어두고서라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성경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성막을 지을 때도 그러했고, 다윗이 예루살렘 성전을 그 아들 솔로몬이 지을 때도 그러했습니다. 예물이 없으면은 성막도 성전도 교회도 세워지지 않습니다. 이것 없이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만 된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이죠. 공허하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꼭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성전을 세우는 예물은 어떤 예물일까요? 성전을 세우는 예물은 반드시 어떠한 예물이 되어야 할까요? 그냥 돈일까요? 아니면 사람들이 내는 예물, 그 예물 단지 돈만으로 되는 걸까요? 어떤 예물이 되어야지만이 교회를 세울 수 있을까요? 성전을 세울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 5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성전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묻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한 재료는 사실 그 당시에 봉헌물들이었죠. 그 예물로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에 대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겠다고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거죠. 그 성전이 예물로 만든 성전이 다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물로 드린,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드린 예물로 드린 그 성전으로 만든 그 헌물로 만든 성전에 대해서 주님께서 마치 저주하는 것 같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당연히 성전은 예물로 지어져야 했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드린 헌물로 세워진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성전에 대해서 의미 없다라고 단정 짓고 계신다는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 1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1절에서 4절까지는 가나안 과부의 두 렙돈과 부자의 많은 헌금에 대한 주님의 평가가 나타납니다. 과부의 두 렙돈과 부자의 헌금은 당시 성전을 건축하는 중요한 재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성전을 건축한 재원의 대부분은 부자의 헌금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과부의 푼돈은 그렇게 건축을 하는데 많은 부분을 차지하지 못했을 거 아닙니까? 반면에 부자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자의 재화를 통해서 성전은 세워졌습니다. 주님은 부자의 헌금에 대해서 과부의 헌금과 비교하면서 칭찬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헌금은 주님 보시기에 그렇게 기쁘지 않았다는 거죠. 그들의 헌금에는 진정한 하나님에 대한 헌신은 없었다는 데 있습니다. 부자는 그들이 가진 것 중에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들은 손에 나지 않을 자신의 여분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죠. 그 속에는 진정한 헌신과 희생은 없는 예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자가 예물을 많이 드리는 것은 맞는데 그 예물 속에는 그들의 희생의 일부, 헌신의 일부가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희생하지 않는 한계 내에서, 헌신하지 않는 한계 내에서 그들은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은 아무리 정말 적은 물질이었지만 자기 생활비의 전부를 온전한 희생을, 헌신을 드렸다는 거죠. 성경이 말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겠다고 하신 그 말씀은 이 성전의 기초가 그 당시 헤롯이 지은 예루살렘에 있었던 예수님 당시의 성전이 그 기초에 진정한 헌신과 희생이 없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 성전에 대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겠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헤롯 성전의 기초는 희생과 헌신이 아닌 어떻게 보면 단순한 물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물질에는 자기 만족, 자기 자랑, 그리고 정치적인 목적 등이 예물이라는 이름을 옷을 입고 드려진 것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성전은 세워질 때부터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운명이었습니다. 보기에는 그럴듯했지만 그 성전은 희생과 헌신이 없는 성전이었기 때문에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가지고 세워진 것이었죠. 왜냐하면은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성전에 들어와서 도둑의 굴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왜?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그런 물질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구차한 중에 자기의 전부를 헌신한 예물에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교회는 절대로 교회답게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당신 헤롯이 지은 성전이 하나님에 대한 희생과 헌신이 없는 양만 풍성한 예물임을 아셨다는 거죠. 헤롯이 성전을 지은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세웠습니다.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다는 거죠. 헤롯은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헤롯은 이두메 출신인데 그는 다시 말하면 에돔 출신의 사람이라는 거죠. 에돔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의 자손이 아닌 에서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야곱의 자손 유대인들의 어떻게 본다면 늘 유대인들은 까탈스럽고 정치적으로 봉기를 일으키고 시오니즘 사상이 강했던, 그 소위 말하는 메시아 사상이 강했던 그러한 유대인 지도자들을 회유하고 다스리기 위해서는 헤롯에게는 회유책들이 필요했다는 거죠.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이 그런 어떠한 것들을 잘 맞추기 위해서 헤롯은 성전을 정치적인 목적으로 세우게 됩니다. 또 동시에 유대 지도자들도 그렇게 별 다른 게 없었던 것이 솔로몬 성전이 멸망당한 이후에 그들 또한 종교적인 어떠한 욕심 가운데서 하나의 멋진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빛과 번듯한 성전이 필요했다는 거죠. 이러한 두 진영의 어떠한 만족시킬 수 있던 그러한 것들이 만나서 그 당시 성전이 건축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진실함도 또 온전한 헌신도 찾아볼 수 없었다는 거죠. 문제는 현상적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대단하게 보인다는 데 있습니다.
성전은 아름답게 지어졌고 좋은 돌로 대리석으로 조각되어졌고 가전 모든 것들로 장식이 이루어졌습니다. 현상적으로 보기에는 대단히 아름답고 좋아 보였고 또 백성들이 낸 예물로 꾸며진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그 안에 과부의 두 렙돈과 같은 헌신과 희생이 결핍되어 있었다는 거죠. 자기 만족과 자기 자랑이 가득한 가진 자의 예물만이 주 재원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성전은 아무리 크게 지어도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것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냥 관광 명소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던 것이죠. 우리가 유럽의 관광지에 가면은 여러분들이 여행 중에 계신 분도 오늘 있지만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교회를 만납니다. 역사적으로 아름다운 교회들이 유럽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교회들은 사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의 빛을 발하는 곳이 아니라 관광지가 된 곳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과거 예루살렘 교회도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주님은 그 성전의 멸망을 예언했으며 그래서 그 후 예수님께서 말하신 이후에 40년이 되지 못해서 헤롯 성전은 로마의 디투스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됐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가 남지 않게 정말 멸망되었던 거죠. 전생에 의하면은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해가 뜨면은 돔부터 시작해서 벽이 황금빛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 벽과 벽을 연결하는 타르에 금가루를 부었다는 그러한 루머가 퍼졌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금을 캐기 위해서 정말 돌 위에 돌 하나가 남기지 않는 완전히 멸망되는 그러한 성전이 되고 말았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근데 말이죠. 지금도 우리가 우리 주변에 보면은 교회가 그렇다는 거죠. 유럽에 있는 교회들이 지금은 관광 명소로 있다가 이제는 전락되고 유지할 수가 없게 되고 믿는 자들이 없게 되고 예배 드리는 자들이 없게 되다 보니까 교회가 카페로 팔리고 식당으로 팔리고 어떨 때는 도서관, 체육관으로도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가 나이트클럽이 된 곳도 있고 또 나중에는 모슬렘 사원으로도 팔려서 바뀌게 됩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안타깝죠. 하지만 안타깝지만 슬퍼하지 못하는 이유가 교회의 본질인 기초인 희생과 헌신이 없는 곳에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교회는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시적인 교회를 세우는 것은 물질이죠. 예물입니다. 근데 그 예물은 그냥 돈이 아니라 헌신과 희생이라는 거죠. 헌신과 희생이 예물이라는 열매로 나타나죠. 그리고 그 열매는 사실 그 가시적인 것을 뛰어넘어서 비가시적인 온전한 교회의 진정한 정체성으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구약의 성막은 헌신과 희생의 상징이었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성막을 짓기 위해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가지고 나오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자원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것도 명령한 것보다 더 많이 가지고 차고 넘치게 가지고 나와서 나중에 모세가 그만 가지고 나오라고 할 정도로 그들은 헌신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의 종살이 하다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망 나오는 것 같이 나온 사람들이 뭘 대단한 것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물론 성경에 보면 그들이 떠날 때 애굽 사람들을 통해서 받은 것이 있었다 치더라도 피난살이 하는 모든 자들에게는 항상 무엇이든지 필요하고 무엇이든지 아껴야 하는 것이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광야의 막막한 여행을 시작했을 때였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작은 것 하나도 소중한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거할 처소를 만든다는 모세의 명령을 들었을 때 그들은 자기 저고리 속에 꼭꼭 숨겨놓았던 것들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성막의 예물로 올려드렸다는 거죠. 그때 비로소 광야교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광야교회가 성립이 되었습니다. 세워졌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세우는 것은 사실 희생과 헌신밖에 없습니다. 돈은 둘째라는 거죠. 과부의 두 렙돈, 물질, 그것이 첫째가 아니었고 사실 과부의 마음속에 있는 헌신과 희생만이 교회를 세울 수 있습니다. 그 정신만이 교회를 유지합니다. 그러한 진정한 것이 없으면 교회는 무의미하게 되는 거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 되고 맙니다. 있어도 관광명소밖에 되지 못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교회라는 토양 자체가 그곳에서 자랄 수밖에 없기 때문이거든요. 여러분, 북한의 지하교회라든지 중국의 지하교회, 이런 교회는 유럽에 있는 교회나 한국에 있는 교회보다는 굉장히 작고 보잘것없습니다. 그 북한의 지하교회나 중국의 지하교회는 한국에 있는 교회만큼 건물도 가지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정교회지요. 그런데 아무것도 없는, 돈도 없고 건물도 없는 그 교회가 여러분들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에 잘 지어놓은 교회와 그런 지하교회, 어느 교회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 같습니까?
저는 하나님께서 북한이나 중국의 지하교회를 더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그 교회가 유럽에 있는 한국에 있는 교회보다 뭐가 잘나서 하나님께서 기뻐함을 받을까요? 단 한 가지, 그들은 철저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헌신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교회는 유지된다는 거죠. 왜 개척교회가 잘 안 될까요? 개척교회가 돈이 없어서 안 되는 것이 아니고요. 제가 보기에는 희생이 없기 때문에 개척교회가 안 되는 겁니다. 헌신이 없기 때문에 개척교회가 안 되는 거죠. 희생과 헌신이 없기 때문에 개척교회는 사람들이 모이지 않죠. 하지만 큰 교회는 왜 눈에 띄게 잘 되는 것 같습니까? 그 교회는 희생과 헌신이 없더라도 거기에서 인정받고 조용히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쪽은 잘 되는 것 같이 볼 수 있죠. 하지만 보이는 현상에서 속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헌신이 없는 곳에서는 교회가 세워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목사의 능력은 둘째죠. 주님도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큰 능력을 행하지 못하고 몇몇 사람만 안수하고 그쳤을 뿐입니다. 사실 교회라는 것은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희생과 헌신 가운데 교회가 세워짐을 믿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큰딸이랑 차를 타고 가다가 큰딸이 저한테 이렇게 묻습니다. 아빠, 우리 교회는 한 100년 지나면은 그때에도 존재할까요? 남아있을까요? 많은 사람이 모일까요? 저한테 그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100년 후면 여기 있을까요, 교회가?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저는 그 정답을 어디에서 찾기를 원하냐면 우리들의 희생과 헌신 속에서 교회는 존재가 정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교회의 기초라는 거죠. 이게 교회의 토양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못 박히시기 바로 전날 한 여인이 예수님 앞에 와서 자기의 소유인 향유 컵을 깨뜨려 주님께 온전히 발에 부으며 헌신하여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향유는 그녀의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자기 모든 재산이었다는 거죠. 주님은 그녀가 행한 일을 기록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마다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쭉 읽다 보면 예수님께서 굉장히 침착하시거든요. 그런데 이 대목에서 예수님께서 굉장히 상기되시고 흥분하셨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희생과 헌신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죠. 희생과 헌신이 있으면 하나님의 마음을 뜨겁게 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지게 하고 교회가 세워지게 한다는 거죠. 희생과 헌신이 그런 거라는 것이죠. 온전한 희생과 헌신은 낮아짐을 동반합니다. 희생은 희생이고 헌신은 헌신이라는 거죠. 끝이 깨끗합니다. 내가 헌신했으니, 내가 희생했으니 내가 뭔가를 차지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헌신과 희생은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으로 만족함을 누리고 있죠. 내가 개척 멤버니 내가 한 목소리 해야 되지 않겠냐. 이거는 희생과 헌신과는 다르다는 거죠. 제가 개척 목사인데 내가 하는 대로 다 해야지, 내 뜻이 주님 뜻 아니야. 이것도 안 된다는 거죠. 헌신과 희생의 대가는 하나님께만 받는 것이죠. 만약에 무엇인가에서 찾으려고 한다면 하나님께 받을 게 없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오늘 창립 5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아이는 밥을 먹고 자라지만 교회는 희생과 헌신을 먹고 자랍니다. 아직 우리 교회는 더 많은 헌신과 희생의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구창 가운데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넣은 과부와 같은 헌신과 희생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교회는 자랄 수 있습니다. 요즘 대학생들에게 또는 젊은이들에게 흔히 들리는 말 중에 열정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런 보수도 없이 수고하고 봉사하고 자신의 열정을 투자하여서 무엇인가를 이루라는 말인데요. 이게 대개 이제 대학생 또는 인턴 등에게 이런 열정페이를 요구합니다. 근데 열정페이가 좋긴 좋은데 가만히 살펴보면은 이 좋은 의미라기보다는 청년들의 어떤 노동력을 착취하는 모습으로도 보이기도 합니다. 이 고용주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가락 까딱 하지 않고 부려만 먹는데 학생들은, 젊은이들은 열정페이라는 말에 사로잡혀서 자기가 돈 내고 자기가 차비 내고 자기가 밥 사 먹고 희생하며 헌신하죠. 근데 마지막에는 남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단지 이력서에 스펙 한 줄 더 적는 것밖에 없는데 사실 그것도 나중에 그것이 취업할 때 큰 영향력을 주는지 안 주는지도 잘 모르겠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열정을 가장한 노동력 착취가 될 수 있죠. 여러분, 헌신과 열정페이는 다릅니다. 열정페이 안에는 반드시 헌신이라는 요소가 있겠지만 무분별한 열정페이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밭을 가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고 했고 또 포도원을 일구는 자는 그 소산을 당연히 가지는 것이 맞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헌신에 대한 보상을 반드시 말하고 있습니다. 보상 없이 우리의 열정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헌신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께 대한 헌신은 열정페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열정페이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죽도록 충성 봉사하고 손해보고 나중에 입 닫고 그냥 됐어, 수고했어, 그게 다야 라고 하나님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간혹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 정말 열심히 봉사하고 성실하게 감당했는데 나중에 한 5년, 10년 지나서 푸념하고 원망하는 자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죽도록 충성하고 봉사했는데 남는 것 하나도 없더라. 다 필요 없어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하면서 교회를 등지는 사람들도 만납니다. 또 헌신이라는 것이 그렇게 하고 난 이후에 나중에 한 자리씩 차지하는 배당직도 아닙니다. 입김이 세워지는 그런 보상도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대한 우리들의 헌신과 희생의 보상은 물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명확하게 말하면 영적인 것입니다. 영생입니다. 영원한 것이죠. 이 영생에 대한 믿음에 근거해서 우리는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헌신과 희생은 하나님께 주시는 영원한 상급으로 우리는 보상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생의 보상을 우리가 받기 때문에 끝까지 우리는 진실하게 감당할 수 있다는 거죠. 영생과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지만이 헌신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보상은 여러분들이 직업을 구하거나 자녀가 대학을 합격하거나 내가 부자를 되는 것을 보상을 생각하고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믿으면은 광야 생활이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보상의 첫 번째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죽을 수밖에 우리를 지옥이 아닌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보상이라는 거죠. 만약에 그 보상이 세상의 초점에 맞춰져 있으면 우리는 절대 하나님 앞에 희생할 수 없습니다. 절대 우리는 헌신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희생과 헌신은 언제나 죽을 듯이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희생은, 헌신이라는 것은 반드시 영생을 믿는 자만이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능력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영생을 여러분들 보상으로 받기를 원하십니까?
이 영생을 우리가 사모하고 갈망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다는 거죠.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 영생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지만이 헌신과 희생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과부는 이를 믿었다는 겁니다. 그녀에게는 이 땅에서 구차한 삶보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영원한 생명을 더 사모했던 거죠. 하나님께서 그녀를 부자로 만들 수도 있겠지만 그녀는 그것보다 더 하나님의 위로를 사모했던 것입니다. 그녀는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세상의 수많은 선교자와 선교사들이 이 땅에 무엇인가를 보고 희생과 헌신을 했다면 그들은 영원한 나라를 따라서 살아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구차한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실 영생을 기대했기 때문에 그들은 온전한 희생과 헌신을 드릴 수 있었다는 거죠. 이것이 교회의 기초인 것이죠. 과부는 믿었습니다. 영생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고 모든 것을 신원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드릴 수 있었던 그러한 열정과 헌신과 희생이 동반되었다는 거죠. 그 믿음 속에서 자란 희생과 헌신만이 교회의 기초였습니다. 그렇지 않았던 부자는 그 예물로 지어졌던 교회는, 성전은 나중에 무너지고 말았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창립 5주년을 맞이해서 우리가 다시금 여러분들 가운데 이러한 영적인 다짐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생명을 사모합시다. 그리고 그 보상을 믿읍시다. 그리고 그것에 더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실 것들을 우리가 의지합시다. 부자의 예물과 정신은 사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반면에 과부의 두 렙돈과 같은 헌신과 희생, 그러한 정신을 우리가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 교회, 무너지지 않는 신앙을 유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창립 5주년을 맞아 성도의 마음속에 거룩한 이러한 열정들이, 헌신의 열정들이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또 그 헌신과 희생 가운데 교회가 세워지기를 원하고 또 성도들의 그러한 헌신과 희생, 그러한 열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의 축복과 그 마음의 위로와 또 그를 통한 이 땅에서의 축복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인지를 다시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교회의 기초인 헌신과 희생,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진실한 마음들 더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의 소망이 영원한 생명, 하나님께서 주실 보상, 그 축복에 늘 초점을 맞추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하며 의탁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폐찬송 331장 부르시겠습니다.